제가 진짜 실질적으로 처음 얘기인데 인천 잔디가 제가 뭐 인천에도 있었잖아요. 예, 문제가 많았었어요.
예.
그리고 제가 뭐 윗선에 또 구단주한테 얘기해서 도 얘기한 적 있고.
머리 뭐예요?
저희 반갑습니다.
아, 파마했어요?
반갑습니다. 리춘수입니다.
네, 이번에 궁금한 게, 뭐 기성용 선수가 잔디 뭐 이런 거 부상 우려된다 뭐 이런 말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
아니, 얼마 전에 인천구장에서 한번 찼지요.
선수들 부상이 우려된다 하는데, 근데 이게 진짜 잔디 상태에 따라 선수들이 막 부상 그런 게 있어요.
당연히 있죠. 얼어 있으면 또 얼어 있는 데는 있거든요.
예, 예.
또 미끌려서 저 유럽에 있을 때 다친 친구들도 있고. 저도 추울 때도 하니까 거기는.
유럽도 잔디장 안 좋아요?
유럽은 이제 겨울 때 시즌을 하기 때문에 눈이 확 쌓여요. 그러면 시합 전에 눈을 치워냅니다. 근데 밑에는 얼어 있어요. 그리고 유럽 잔디와 국내 잔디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유럽 잔디는 이게 보시면 엄청나게 좋죠. 근데 밑에는 진흙이에요.
진흙이요?
예.
왜요?
유럽 날씨는 비가 왔다가 햇볕 지고 비가 왔다가 햇볕 지고 그래요.
아,
갑자기 날씨가 좋은데 갑자기 비가 와요. 그러면 뭐 호랑이가 장가간다 그러나 뭐 이러잖아. 우리나라 속다 그러잖아.
<laughs> 맞아.
있어요 우리나라.
아, 맞아, 맞아. 예.
유럽은 그러니까 되게 좋아 보이면 밑에가 말라 있다고 생각하는데 밑에가 약간 진흙져요.
예.
그래서 처음 우리나라 선수들이 유럽 가면 지가 와요. 근데 발목은 훨씬 더 좋죠.
부상이 덜하네.
딱 잡아주니까.
예.
잡아주니까 훨씬 더 진흙이 완전 이런 진흙, 이런 뻘 진흙이 아니고 약간 그냥 우리나라는 밑에가 딱딱하거든요.
아, 진흙이니까 그러겠네. 예, 예, 예. 차 같은 게.
근데 좀 들어가니까 지가 온다는 거예요.
예.
그 정도 힘들다는 거예요.
힘이 더 들어서.
두 배로. 유럽 선수들은 어떤 축구화 신어요? 다 쇠창을 신어요. 육상 선수들이 트랙 뛸 때 스파이크 신죠.
예,
딱딱딱 빨리 가려고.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스파이크 쇠창을 수비 아니면 웬만하면 안 신잖아요.
음. 왜요?
밑에가 딱딱해요.
아, 그럼 고무로 해요?
예? 고무전화 왕뽕이라고 그러잖아요. 보통. 그냥 고무창을 쇠창이에요.
아, 왜 그냥 유럽은 다 세만 신어요? 아,
쇠창인데 막 갈기도 해요. 왜냐면 이게 푹푹 들어가니까 좀 탁탁탁 이겨내려고 경기를
예, 예, 예. 수비수들이 세창을 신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축구화 뽕창을 이만한 높은 걸 신고 가거든.
거의 깍깍 이렇게 또 빨리 따라가야 되니까 이게 이런 순발력이 좋고, 공격은 쇠창보다는 이제 이 고무창을 신는 이유는 감각적인 게 훨씬 더 고무창이 좋거든요.
예.
오늘은 좀 스피드 위주로의 간단한 공격을 해야 되겠다면 쇠창을 신었었고, 예, 오늘은 기술적으로 좀 프리킥이나 이런 기술적으로 가야 되겠다 여러 가지 했을 때는 고무창을 신고 그랬어요.
아, 그게 다 전략적으로도 이게 축구가 바뀌는구나.
근데 그 잔디 습성에 따라서도 좀 많이 다르고, 그 성용이가 또 얘기를 해서 돌아가면 인천 잔디가 제가 뭐 인천에도 있었잖아요.
어, 예,
예, 문제가 많았었어요.
예,
그리고 제가 뭐 윗선에 또 구단주한테 얘기해서 잔디를 다 바꿉시다도 얘기한 적이 있고, 제가 왜냐면 인천 초반에 있을 때 잔디가 좋았었거든요.
예,
그 다음에 나중에 실장으로 갔을 때 잔디가 안 좋아지는 거 보고 업체를 바꿀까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예, 예,
근데 제가 인천 출신이다 보니까 그 운동장은 원래 야구장과 축구장이 있었었어요.
예, 예.
공설운동장이 있던 자리를 없애고 인천 전용구장을 만든 거예요.
만든 거구나.
예, 옛날 공설운동장과 야구장이 있었거든요.
예. 음.
근데 위치를 좀 잘못 배분한 것 같아요. 서포터석 쪽은 그늘이에요. 그쪽이 얼어요. 그래서 그쪽이 얼어서 겨울에 관리도 힘들고 계속 노력은 해요.
예. 예.
왜냐면 파해지면 새 건 또 갈아놓고 그때 직원들이 갈아놓고 막 했거든요.
또 막 갈아야 되니까. 예, 예.
저는 다르게 생각했던 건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다. 그리고 밑에가 주차장이에요. 제일 중요한 건 햇빛과 이제 통풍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밑에 주차장이 좀 떠 있는 느낌.
예.
유럽은 그냥 날씨 때문이에요.
예.
비가 또 자주 왔다가 햇빛이 끄고, 그래서 잔디는 굉장히 잘 자라죠.
아. 예.
잘 자라기 때문에 깎아만 주면 이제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한국은 이제 가뭄과 계절대로 사계절에 따라서 딱딱딱딱 다르기 때문에 추울 때 너무 춥고 더울 때 너무 더워요. 그렇기 때문에 잔디가 너무 더워도 죽고 너무 추워도 죽고, 그 다음에 비가 너무 많이 와도 죽고, 물을 딱 정확치 않기 때문에 좀 잔디가 자라는 여건에서는 좀 불편하다.
어. 아. 그러니까
제가 진짜 실질적으로 처음 얘기인데, 제가 골프를 쳐요.
예.
근데 골프장 가면 잔디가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골프장을 하는 곳에 맡기자라는 소리까지 했었어요.
아, 업체를
네. 돈을 투자하고 막 직원들 열심히 하는데도 그게 날씨나 통풍이나 어떻게 지어진 구장을 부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매주 시합이 있기 때문에 또 해놓으면 또 들려요.
해결이 안 되니까.
뿌리가 내리기 전에 들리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이제 잔디를 겨울에 교체해야 되는데, 겨울에 싹 교체한다고 해도 겨울엔 추워서 뿌리가 안 내려요.
예. 예.
뭔지 아시죠?
예.
그래서 원래 이렇게 잔디 네목 하나를 하더라도 거름을 놓고 흙을 반질하게 한 다음에 또 싸고 막 여러 가지 복잡한다고요.
음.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잔디에 스트레스 받아갖고. 엄청 투자를 하는데 안 된다. 그런데 개선은 해야죠. 왜냐면 성룡이 말도 맞고 여기도 노력하는 것도 맞는데, 그래도 잔디라는 곳과 운동장은 선수들 때문에 있는 곳이잖아요. 그러면 선수들의 부상이 최대한 없도록 만들어야 되는 건 맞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솔직히 저는 운동장도 설계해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관중들은 유료로 들어오거든요. 무료 아니에요. 유료의 관중들이 가장 좋은 시설과 좋은 잔디에서 경기를 봐야 선수들이 경기력이 나오기 때문에 부상도 없고요. 난 저 사람 보려고 돈을 투자했는데 저 사람 다쳐서 못 나오면, 그건 잔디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뭐 인천뿐만 아니라 모든 곳도 문제가 있다면은 저는 고려를 좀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편이고, 어떤 환경에서 선수들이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게 발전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어. 음.
이거부터 바꿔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투자한다 그러면 뭐 매겨야죠 가 아니고, 투자한다 그러면 이 선수들의 환경을 먼저 바꿔주는 게 정말 투자다.
음. 예. 환경을. 예.
정말 이게 축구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유럽과 뭐 한국을 비교할 수는 없지만 잔디 문제만 봤을 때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문제고, 표현의 문제에서 성용이가 좀 거칠었던 건 있어요.
그건
솔직히 거칠었던 건 있지만 충분히 공감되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저는 이 구단도 굉장히 노력을 하지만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근데 성용이 입장은 선수의 전체적인 대변했던 입장, 잔디가 당연히 미끌리고 푹푹 파이면 발목 돌아가고 그러면 선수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당연히 저는 성용이 말에 동의하고요.
음,
그리고 성용이 같은 경우는 총대를 맨 거죠. 그런 생각을 가진 선수들이 되게 많았지만 표현을 못하는 게 성용이가 이제 맏형급이고 해서 뭐 표현을 했던 건데 저는 무조건 동의를 하고요. 뭔가 개선을 찾는 게 맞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
아, 여기 잔디 정말 좋다. 막 그랬던 적 있어요?
아니, 레알 마드리드 구장이 제일 좋았어요, 잔디.
아, 진짜?
네. 그런 잔디 가면 뭐 어떤 느낌인 줄 아세요? 골대 쪽으로 싹 쏠려 있어요.
예.
근데 이렇게 돼갖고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돼서 골대 쪽으로 공이 들어가게끔.
예. 아, 에이. 아, 진짜?
아, 모르는구나.
몰라, 몰라. 설명해.
공 줍다가 확 떨어진 애들 봤죠? 이거 두두두두 가다 하다 넘어가잖아요.
예,
내려가잖아요. 이거 두두두두 가다 하다 넘어가잖아요.
예,
내려가잖아요. 비가 오면 이게 흘러 내려가라고 그렇게 이렇게 지어놓는 거예요. 아까 일자가 아니고요. 약간 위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달걀형으로 살짝 이렇게 돼 있다니까요. 그런 것도 잘 돼 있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부상이 없으려면은 물을 뿌려야 돼요. 요즘 말로 씹혀요. 그러면은 드리블도 안 되고 태클 들어가다가 뽕에 딱 씹힐 수도 있고 해서 무조건 물을 뿌려야 되는데 왜 물을 안 뿌리냐?
예, 예, 예.
잔디가 많이 상한다고 안 뿌려요. 그 물을 안 뿌리는데 유럽은 다 물 뿌려요. 잔디에서 패스가 올 때 쭉쭉 미끌려 갖고 와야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즐거워요.
재밌지.
예.
예,
근데 후루루루 툭툭툭툭 와버리면 벌써 이게 속도가 느리잖아요.
예, 예, 예,
보는 재미도 없고 속도감이 없으니까. 선수들도 제가 운동을 해보면 물 뿌린 게 훨씬 더 좋아요.
예,
잔디가 물기에 있을 때의 패스 속도와 잔디가 물기 없을 때 속도가 다르잖아요.
예, 예, 예.
힘이 조금만 줘도 저기까지 가요. 훨씬 더 유용하고 체력 안배하면서 훨씬 더 유용한 부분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성용이가 얘기했던 부분도 경기력 때문에 얘기했던 부분이 컸던 거예요.
네,
그다음에 후배들의 부상에 대한 걱정, 그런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그런 얘기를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이제 실질적으로 선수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 성용이의 마음도 있고요.
네, 네.
구단에 있으면서 느꼈던 구단의 마음도 있고, 서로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충족할 만한 상황이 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선수의 입장도 그렇고 구단도 다 노력하고 있다는 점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